안녕하세요 여러분. 설레는 봄바람 타고 찾아온 계절 톡톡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듣기 좋은 봄 감성 음악 7곡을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곡은 버스커버스커의 벚꽃 엔딩입니다. 벚꽃잎이 흩날리는 길을 걷고 있다면 이 노래만큼 어울리는 곡이 없죠. 따뜻한 어쿠스틱 기타와 장범준의 담백한 목소리가 설렘을 한껏 더해줍니다. 두 번째는 볼빨간사춘기의 나만 봄. 통통 튀는 멜로디와 사랑스러운 가사가 마음까지 간질간질하게 만들어주는 곡이에요. 햇살 좋은 오후 산책길에 꼭 들어보세요. 세 번째 곡은 HIGH4 and 아이유 봄사랑 벚꽃 말고입니다. 벚꽃을 핑계 삼아 사랑을 고백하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노래죠. 달콤한 화음과 상큼한 가사가 봄의 풋풋함을 가득 담고 있어요. 네 번째는 로이킴의 봄봄봄. 잔잔한 기타 리프와 로이킴 특유의 따뜻한 음색이 만나 듣기만 해도 미소가 번지는 곡입니다. 첫사랑의 기억을 소환하고 싶다면 강력 추천. 다섯 번째 곡은 10cm의 봄이 좋냐? 입니다. 모두가 봄을 찬양할 때 살짝 삐딱한 시선으로 던지는 유쾌한 반전. 발랄한 멜로디 덕분에 기분 전환용으로 제격이죠. 여섯 번째는 적재의 나랑 같이 걸을래. 잔잔한 기타와 포근한 목소리가 포근한 봄바람처럼 귀를 간질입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나란히 걷고 있을 때 틀어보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 곡은 윤하의 20살이 왜 이래. 서정적인 피아노와 윤하의 맑은 음색이 어우러져 설렘과 약간의 쓸쓸함까지 담아낸 곡이에요. 봄밤 창가에 앉아 듣기 좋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7곡으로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따뜻한 봄 기운을 가득 채워보세요. 더 듣고 싶은 봄 노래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